오늘도 바쁜 수원별쫑. 오늘은 어딜 가는 걸까요?
자, 가고 있습니다. 전문가한테 머리 자르러. 자르러. 네. 보고 있죠. 아, 전문가. 못 가나요?
머리 깎는 준비만으로도 부산스럽습니다.
윙하다 그대로 밀리겠죠? 털이 딱 이렇게 할게.
놀란 것도 자는 것도 연기가 어색하지만 그냥 봐줍시다.
힘들어요.
생각보다 두상이 예쁜 빡빡별쫑입니다. 이번에는 얌전히 누워있는 수원별쫑입니다. 세상에 수원별쫑이 면도를 하고 있네요. 애기 피부를 위한 팩도 하고 있습니다. 팩이 사이즈가 살짝 모자르네요.
아, 끝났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학생이 돼버렸네.
어, 너무 밀었는데? 얼굴이 완전히 지금 하얘, 완전히 하얀데? <laughs>
깔끔해진 수원별쫑 많이 사랑해주세요.